할렐루야. 우리 마음을 주님 앞에 향하여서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십시다. 두 손 들어서 하나님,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우리에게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동안 함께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마음으로 할렐루야 두 손 들어서 주님 앞에 할렐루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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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할렐루야. 어, 제 아내와 아들 코로나 걸려서 못 왔어요. 그럼에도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감사하고, 어, 한 해 동안 제가 몸이 많이 안 좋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게 은혜고 하나님 앞에 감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저 먼저 하겠습니다. 다 아시죠 이거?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들으시면서 하셔도 돼요. 제 종이 있으니까 펜 갖다가. 한 해 동안 행복하고 감사했던 어, 얘기해요. 어, 제가 끝난 다음에 이렇게 순서대로 하신 분, 준비하신 분들은 하시고, 예, 안 하신 분들은 뒤에 삼 초 동안 누르면 켜집니다. 어, 한 해 동안 행복하고 감사했던 얘기해요. 예, 같이 드리고 싶은 찬양은 비준비하신인데 그거는 신년 감사 예배 때 같이 찬양하기로 하고요. 저는요, 어, 건강 지켜주심 감사. 제 스스로 느끼기에는 풍전 등화 같은 그런, 그런 위태감을 제 스스로는 제 건강을 그렇게 느꼈는데 건강하게 이 자리까지 있게 해주신 것 감사. 두 번째는 손주 온유를 주심을 감사. 특별히 손주 통해서 손주 온유가 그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없더라고요. 아, 아버지가, 제 아들이죠. 아들이 군대에서 코로나 걸려갖고 왔는데 이 일 개월, 아, 일 년도 안 된 얘가 코로나가 또 걸렸어요. 근데 아버지 피해서 저희 집으로 와서 제가 삼 일 동안 이렇게 데리고 있었잖아요. 그랬는데 어, 제가 두 번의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한 번은 꼭 죽을 것 같았고 두 번째는 그 반 정도 이렇게 통증이 있었던 것 같은데 세 번째 걸리면은 어떻게 되려나 이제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감사하게 안 걸렸습니다. 에, 근데 그 손주를 안고 있는데 아, 손주를 통해서 또 저도 감염이 되면 어떻게 하겠지라는 생각과 동시에 그게 불사하더라고요. 그거 관계없더라고요. 그거 관계없이 아, 여전히 옮을지도 모르지만 여전히 사랑스러워라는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주님께서 저에게 아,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너 너무 사랑스럽지? 나도 네가 너무 사랑스러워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저를 너무 사랑스러워라고 말씀하시고 계심을 깨달아서 감사합니다. 세 번째, 일 부, 이 부 열두 시 반 다섯 시 예배가 예배의 다양성을 가지고 주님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네 번째, 인하대 삼 층 카페 씨씨씨가 운영하는 삼 층 카페에서 주일 예배를 사용하도록 예배의 제한을 받게 하신 것 감사하고요. 어, 외국인 예배 네팔, 네팔리 중심으로 어, 기도하며 어, 헌신된 종들과 감, 함께 마음을 모두어서 시작하게 하심을 아직 한 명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아, 이 땅에 유리방황하는 외국인, 또 네팔리, 또 여러 아시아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될 줄로 믿고 기대하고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는 이제 제가 몸이 많이 이제 안 좋았는데 아내 전 목사 통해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치유해 주신 것을 감사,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나와서 해야 되나요? 앉아서 해야 되나요? 김 전사님, 마이크는 소리만 들리면 되죠? 네, 앉아서 하시죠.
저는요, 가족이 모두 건강하게 맡겨진 사역과 일을 잘 감당하게 하신 감사해요.
또
올해 내내 기도했던 사랑하는 시와찬미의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문 집사님과 김옥 집사님과 또 우리 김은비 선생님과 함께 예배하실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해요. 사역을 동역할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 허락하심을 감사해요.
할까요? 저는요, 이 감사만 하면 되는 거죠? 어, 예, 올해 사 개월 동안 그리고 이 개월 동안 어, 합 육 개월의 캄보디아 선교 사역을 건강하게 잘 감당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딴 거 해도 됩니다.
고령에도 불구하고 잘 다녀왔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올해 예배 자리에 다시 앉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네, 그냥 진행하세요.
아, 저는 코로나 걸렸었는데 네팔 갔다가 마침 한국에서 피씨알 테스트가 사라져서 무사하게 귀국했던 게 감사했고 제가 다시 교회를 다닐 수 있- 있게 된 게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 아. 네, 저는요. <clears throat> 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과 마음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건강한 <laughs> 신체와 정신을 주셔서 감사하고, 그 초보임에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었던 일도 감사드리고, 주도적이고 긍정적으로 일할 수 있었던 일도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가족들 건강하게 지낼 수 있었던 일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 주님 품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버지와의 관계를 회복하시고 <clears throat> 어, 원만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모든 결핍과 필요를 아시고 먼저 예비해 주신 느낌을 항상 받아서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이 화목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두 딸들이 부모와 함께 하기를 즐겨하고 잘 섬겨서 감사합니다. 이영구 목사 건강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저하고 함께하는 사업자들을 귀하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요, 지금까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 무지하게 감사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사, 아, 사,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또 네팔 교회가 코로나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잘 성장하고 있고, 또 새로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 주님 교회를 통하여서 외국인 예배를 시작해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놀라운 주의 나라가 확장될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예.
저는 네, 그러면 지금까지 노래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음, 허 집사가 그, 그 발병이 됐지만 그래도 감당할 수 있는 병이라 너무 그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올 한 해 그 모든 정말 모든 삶의 부분 부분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저한테 보게 하셔서 앞으로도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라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요? 그냥 저는 그 좋은 후배들과 같이 이렇게 찬양팀을 같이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어, 감사하고 또 나와서 이렇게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이런 조건이 됐다는 거, 거기에 제가 참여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렇습니다. 끝났다.
그 저는 이거 보고 읽어야지. 저는요, 올 초부터 우리 주님 교회를 허경 집사님 권유로 다니면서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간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며칠 안 남았는데 벌써 정말 제대로 이룬 것도 없이 빨리 지-, 지나간 것 같네요. 기억에 남는 것은 여름에 대상포진에 걸려서 고생했던 것. 그러나 이현종 목사님 기도, 우리 기도해 주신 거, 그다음 우리 주님 교회 가족분들 기도 덕택에 세 달 만에 회복이 된 것과 어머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신 것, 그때도 이현종 목사님께서 어머님을 무사히 안전하게 하늘나라로 가시게 예비인도 하시어 편안하게 하늘나라로 모신 것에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태국 공연에서 육이오 참전용사 기념탑 방문하여 아직 살아계신 용사들을 만나는 순간 마치 돌아가신 아버님을 만나는 감동적인 기분을 느끼고 가슴 벅찬 느낌, 에너지가 올라왔던 것, 그리고 한인 학교를 방문하여 위문 공연을 할 때 어린 학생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볼 때도 행복한 시간이었고 유엔 평화의 날 행사를 마치는 순간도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전인실 목사님 설교에서 전신 갑주 옷을 입혀주시고 창과 방패를 주셔서 마귀가 들어오지 못하게 해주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예전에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노래를 듣거나 불러도 그런가 보다 누군가 막연하게 아무 생각 없이 불렀는데 이제는 확실한 느낌과 누구인지 알게 되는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 성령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아기 예수, 어, 요거는 성탄절날 해야 되는 건데 아기 예수 탄생 축하드리는 겁니다. 네, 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한 해 동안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 주님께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저도 저도 예, 올 한 해 많은 멋진 공연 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갑자기 뜻밖의 여기 두 번째 오게 됐는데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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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올 한 해 마무리를 여기서 하게 해주시는 것도 감사하고 내년에는 더 많은 좋은 공연 하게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할렐루야.
입니다.
예, 송석철 선생님, 이 리버브 좀 빼주실래요? 김전 선생님, 리버브 좀 빼줘. 송, 송석철 선생님 그 연주하는데 아, 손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 저희 그 누구야 안정현 집사님 계시고 또 양 양준호 피아니스트 있고 그런데 두 분도 잘하시는데 저는 어유 제일 그 아름다운 소리와 손 움직임이 아주 감동적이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같이 예배할 수 있어서 어, 여러분들 또 루다가 또 같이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어, 병훈 형제 또 은비자매님 이렇게 또 모두 다 같이 이렇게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